다섯 개밖에 안 남았다고.
오빠가 뽑아준다며.
왔다! 팔 번! 우와! 한 번 더 가자! 셋! 포차코!
진짜 뭐 감이 왔어 오늘?
이 정도라고.
오늘 느낌이 좋다?
피카츄라 이추 파이리 홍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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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홍홍 홍아지. 홍이야! 오늘 포켓몬 카드 까는 날이야! 우! 홍꾸! 하!
미안하지만 오늘 포켓몬 카드 까는 날 아니야.
뭐야, 오늘 포켓몬 카드 까기로 했잖아 우리.
오늘 산리오 하는 날이야.
아니 여보, 저번 주에 산리오 바움쿠헨 했잖아. 그래서 오늘은 꼭 포켓몬 카드 포켓몬 카드 까는 날이라고.
아니야, 우리 가장 최근에 포켓몬 카드 깠잖아. 오빠 흑자몽 안 나와가지고.
흑자만 못 뽑았으니까 다시 까야 되는 거 아니야?
오늘은 역대급이야, 역대급.
너 또 산리오지.
우리나라에서 절대 안 팔아, 이거.
아, 산리오.
이런 거 한 번도 본 적 없을걸?
우리나라에서 안 판다고? 엥? 이게 뭐야? 산리오 캐릭터즈.
<laughs>
뭐라고 써진 거야? 잠깐만.
헬로키티, 마이멜로디, 쿠로미, 시나모롤, 폼폼푸린,
넌 뭐야? 양, 홍아지. 얘 뭐야?
오리, 케로피, 포차코, 한교동, 턱시도쌤, 배치마루.
넌 뭐야? 내가 모르는 애가 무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리나 있다고.
그래서 오늘은 그 다섯 개 빼고 뽑아주면 돼. 내가 아는 애들로 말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밖에 없는데 이거 지금 열네 종.
몇 종이야? 그래, 열네 종인데 내가 여덟 개밖에 못 사왔어. 돈이 부족해가지고. 그러니까 오빠는 내가 좋아하는 애들도 뽑아주면 되는 거야. 필수로 뽑아야 되는 내가 친구들을 동그라미를 쳐줄게. 시나모롤, 폼폼푸린, 헬로키티, 마이멜, 쿠로미. 웃고 있어. 홍아지 웃고 있어.
왜?
<laughs> 홍아지도 뭐가 나올지 기대가 되는 거야.
야.
포차코, 한교동, 홍아지 닮은 요 친구.
아니 당연히 턱시도쌤이랑 배치마루를 뽑아야 되는 거 아니야? 케로피는
나 걔네 별로 안 좋아하잖아.
왜 나 닮았다고 좋아하지 않았어?
오빠, 오빠 닮아서 뽑을 필요가 없어. 맨날 보거든.
홍이야, 우리가 이런 신세다.
홍이는 아니야.
포차코와 배치마루.
페루페루, 케로피, 한교동, 배치마루 삼 종 세트.
에?
자, 아무튼 내가 뽑고 싶은 이 여덟 종을 꼭 뽑아주면 돼.
짜잔! 아, 진짜 오랜만이다, 이 친구.
그치? 밖에 좀 뒀더니 색이 바랬어.
여기 다 이렇게 노래진 건 뭐야? 아무튼 오늘의 컨텐츠 산리오 랜덤 키링 뽑기. 몇 번부터 뽑아볼까요?
오랜만에 해서 감이 안 와.
일 번은 첫 번째지.
일단 일 번부터 해보자.
그럼 이 중에 제일 뽑고 싶은 건 뭐야?
시나모롤, 폼폼푸린, 포차코.
좋았어. 폼폼푸린 가져와!
아! 나 봤어! 이게 뭐야!
아!
아, 이게 뭐야!
<laughs>
첫 번째부터 실패했어!
난 이 친구가 산리오인지도 몰랐다고.
근데 연어를 캐릭터로 만든 것도 신기하긴 하다. 이게 그냥 키링처럼 보이지만 뒤를 돌려봐.
응? 에? 이게 뭐야?
저렇게 배지로도 쓸 수 있고 가방에, 그리고 그거를 돌리면 내 사-, 얼굴 사진을 넣을 수 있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를 돌린다고? 아, 이런 식으로. 그래서
거기에 우리 얼굴을 잘라서 넣어주는 거야, 사진을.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을 넣어도 되고 우리 홍아지 얼굴을 넣어도 되고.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 얼굴을 이렇게 넣는다고?
맞아. 그러면 홍아지 연어가 되는 거야.
연어가 되다니 안 돼. 야, 너 이래. 몇 번입니까?
아, 내가 뽑고 싶었던 게 아닌데. 팔 번이요.
팔 번이요. 자, 다음 몇 번입니까?
아, 칠 번입니다.
행운의 기운을 모아서 육 번!
너 거기에서 내가 뽑고 싶은 거 안 나오기만 해.
폼폼푸린의 응꼬 냄새가 났어 방금. 어디서 난 거지? 야, 방구 꼈지 너! 방구 꼈지! 으아! 응꼬 냄새를 나에게 선물해준 홍아지의 키스. 홍아지 키스. 가자! 폼폼푸린! 에?
저기요, 아저씨. 제가 뽑고 싶은 거 뽑아달라 그랬잖아요. 여덟 개밖에 안 샀는데 그중에 두 개를 날렸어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양이 나왔어요, 여보. 여보, 이거 홍아지 뽑고 싶어하는 애 아니었어?
아니야, 얘라고.
아, 아, 얘를 뽑고 싶었는데 얘가 나온 거지?
잠깐만. 오, 귀엽다. 오히려 좋은데? 오, 진짜 홍아지 닮았어. 약간 핑크 홍아지.
그지? 홍아지.
닮았다.
홍아지 닮았어, 너 닮았어.
동질감이 느껴져? 별로래. <laughs> 약간 마이멜로디 가족 중에 한 명일 것 같아. 눈, 코, 입이 똑 닮았어요.
다음!
제가 말씀드렸던 칠 번 빨리 뽑아주세요.
칠 번이요?
왠지 칠 번에 제가 뽑고 싶었던 게 들어있을 것 같아요.
칠 번에 폼폼푸린이 들어있는 거 아닙니까? 가자, 폼폼푸. 에?
잠깐만.
잠깐만요.
핑크색인데?
잠깐만요! 안 돼!
뭐야, 마이멜로디가 아니잖아.
정체를 알 수 없는 이상한 분홍색 토끼가 나와버렸다. 이 토끼의 정체를 알고 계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내가 감이 원래 있잖아.
어.
근데 오늘 감이 안 보이거든? 설마 내가 갖고 싶은 거 여덟 개 빼고 나머지만 나오는 거 아니야?
뭐야? 누구야? 리본을 하나만 하는 것도 모자라서 발에도 하고 있고 팔에도 하고 있고 머리에도 하고 있고 완전 리본 네 개씩 하고 있어요.
리본 덕후다, 리본 덕후.
뭐 그 안에까지 다섯 개 하고 있어요, 리본을. 미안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건 너가 아니란다.
내가 뽑고 싶었던 건 아니야. 아, 나 마이멜로디인 줄 알았는데.
다섯 개밖에 안 남았다고.
오빠가 뽑아준다며.
왔다! 팔 번! 하나, 둘, 셋! 우와!
시나모롤!
아니, 잠깐만.
카와이해.
시나모롤이야, 이름이. 시나모롤! 이렇게 말하는 거야.
영어로는 시나모롤, 한글로는 시나모롤, 일본어로는 시나모롤.
아닌 것 같은데. 와, 근데 진짜 귀엽다.
너무 귀엽다 여보. 우리가 원했던 바로 그 키링이 나와버렸어. 선생님,
선생님, 제가 원하던 시나모롤이 나왔다고요.
당신이랑 닮은 시나모롤. 포차코를 닮았대 자기는.
지금 포차코 나오기 전까지는 얘기하지 말래.
여보 근데 홍아지 머리 입에다가 넣어봤어? 솜사탕 먹는 것 같아.
안 돼.
<laughs> 싫대.
아, 시나모롤 진짜 귀엽다.
일단 시나모롤이 지금 이 약간 머리가 돌아가 있거든 이렇게. 좀 더 갸웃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야.
와, 근데 진짜 귀여운데? 가방에 달고 다녀도 귀여울 것 같아.
이 뒤에 이 꼴랑주도 있어 이렇게.
그러니까.
너무 귀엽지?
드디어 오빠가 내가 원하는 걸 뽑아줬어. 약간 진짜 뭐가 왔었나 봐.
한 번 더 가자! 삼 번이야.
거기에서 나오면 오늘을 좀 인정.
오늘 좀 인정. 폼폼푸린의 시대가 도래했나니. 하나, 둘, 셋! 포차코! 내가 당신의 개가 되겠소! 월월월!
어, 진짜 닮았다.
닮았지? 홍아지랑 똑같이. 포차코.
홍이야, 너랑 진짜 닮았다.
포차코 바로 뽑아버렸습니다.
진짜 뭐 감이 왔어, 오늘?
이 정도라고.
오늘 느낌이 좋다?
포차코가 지금 분홍색 후드티를 입고 있다고. 이 기분 좋으면 홍아지 귀 올라가는 거 알지?
알아, 맞아. 이렇게 한쪽 귀만 올라가, 또.
이렇게 올라간다.
홍아지 지금 너무 귀찮아.
난 이게 홍아지랑 닮았다고 생각하는 점이 딱 이 부분이거든. 눈 점점 코점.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은 모두 공감하실 것 같아요. 특히 강아지 키우시는 우리 홍스님들은 공감하실 것 같아요. 다음! 세 개 남았다. 여보야.
내가 한번 해볼게. 나 사 번.
사 번.
느낌이 있어.
진짜 한교동 나오면
나 한 개도 뽑고 싶은 건데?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아?
뭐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 해군 모자는 뭐죠?
하늘색이야! 아, 나라.
턱시도쌤!
아, 나 안 되나 봐. 나 오늘 날이 아닌 것 같아.
되겠다 여보. 여보는
오늘 내가 별로 안 좋은 꿈을 꿨거든.
역시 안 좋은 꿈을 꾸는 날에는 뽑기 컨텐츠를 하면 안 되는 날인 거야.
그럼 나머지 두 개는 오빠가 뽑도록 해.
펭귄, 턱시도쌤, 할말한.
턱시도쌤도 근데 귀엽긴 하네.
이렇게 다 걸어놓으니까 귀여워 보이는 걸 수도 있어. 자, 다음!
뭐가 폼폼푸린인 것 같아?
그거 알아? 난 두 살 때부터 피아노를 쳤어. 그래서 이 번을 뽑을 거야.
아.
안 돼! 어?
쌍둥이를 뽑아버렸어.
어?
진짜 똑같아. 약간 입을 이렇게 가로로 길게 해봐.
인간 한교동이야, 내 생각에는.
에?
근데 나 한교동에 조금 홀린 것 같아.
그래서 나랑 결혼한 거야?
저번 그럴 수도 있어.
그럴 수도 있다니!
볼수록 귀여워. 처음에는 아 이게 뭐야, 왜 이렇게 생겼어 했는데 볼수록 귀여워.
한교 동.
진짜 어떻게 저렇게 똑같이 생겼을까?
방금 찐텐이었다. 안 돼! 여보, 이제 오 분밖에 안 남았어. 우리의 뿜뿜뿌리는 못 뽑는 것일까?
진짜 나 폼폼푸린만 뽑잖아? 소원이 없어. 왜냐면 내가 뽑고 싶었던 top three거든.
탑쓰리가 지금 나왔어?
top two까지 나왔지.
탑투가 뭐야?
시나모롤이랑 포차코랑 폼폼푸린이 가장 뽑고 싶었던 세 개였거든?
어.
근데 지금 시나모롤이랑 포차코는 나왔잖아.
근데 여보 그거 알아? 지금까지 중복, 중복이 없었다는 것만 해도 엄청난 다행인 거야.
애초에 내가 잘 사오긴 했다.
잘 사온 것 같아. 하지만 포켓몬 카드가 더 좋아!
빨리 해, 빨리.
네. 가보자. 마지막 폼, 폼, 푸, 에?
아, 잠깐만, 설마 배추로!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 귀는 배츠마루의 귀. 안 돼! 와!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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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베스트 쓰리는 되어주지 못했지만 홍이 누나가 갖고 싶어하는 걸 모두 뽑아줘 버렸다고! 안녕, 홍이 누나야. 나는 구름이라고 해. 멋진 악마와 천사 두 가지의 영혼이 안에 공감해 있지.
래퍼야. 노래 제목 쿠로미.
빨리 자, 집중! 집중! 이래야지! 쿠로미! 얼굴이 대빵 커. 몸이 엄청 작아. 메이플 스토리에 나오는 쿠로미 같은 느낌이야. 홍아지랑은 일도 안 닮았는데 아마 내가 봤을 때 홍시님들은 베스트 쓰리 안에 들 것 같아.
쿠로미랑 시나모롤이 워낙 인기가 많잖아. top two잖아, top two.
타투.
그래도 시나모롤이 더 인기가 많지 않을까?
시나모롤과 쿠로미 투톱일 것 같아. 자, 그러면 오늘 어떤 캐릭터들을 뽑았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어, 근데 예쁘다.
오, 여보 이렇게 모아놓으니까 진짜 근데 그럴싸하지 않아?
쿠로미 예쁜데?
빠라바라바밤빰 빰빰빠람빰 빠라바라밤빰빠람빰
일단 일 번 쿠로미, 한교동, 턱시도쌤, 포차코, 시나모롤, 리본 토끼, 마미 멜로디 양, 그리고 연어까지.
우리 홍시님들은 산리오 중에 어떤 캐릭터를 가장 좋아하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홍꾸 바이!